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BTI 중에서도 가장 현실적이고 실행력이 빠른 유형 ESTP 이야기입니다. ESTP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은 짧게, 행동은 바로. 이들은 말보다 행동, 계획보다 실전, 머릿속이 아니라 현장에서 배우는 타입이죠. 그렇다면 이런 ESTP에게 잘 맞는 직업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ESTP의 행동 패턴과 그와 찰떡같이 잘 맞는 직업 top 10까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1. ESTP 핵심 행동 패턴. 첫 번째, 즉흥적이지만 효율적인 선택을 잘함. ESTP는 오래 고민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게 지금 가장 빠르다는 판단이 들면 바로 행동합니다. 이 빠른 판단력이 실전에서 엄청난 장점으로 작용해요. 두 번째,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침착함. 다른 유형들은 당황할 때 ESTP는 오히려 집중력이 올라갑니다. 문제 해결 능력, 순발력, 판단력 모두 탁월합니다. 세 번째, 사람들과 금방 친해지는 사교력, 말렙. ESTP는 분위기를 금방 읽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만듭니다. 말재주가 좋아서 고객 상대, 협상, 프레젠테이션에서 강점을 보여요. 네 번째, 반복 지루한 업무는 금방 흥미 상실. 창의적이거나 활동 많은 일, 현장 중심의 일이 ESTP에게 맞습니다. 다섯 번째, 감각적이고 실전 위주의 러닝 스타일. 문서로 배우는 것보다 직접 해보면서 배우는 것을 좋아해요. 즉, 현장형 러너입니다. 이 ESTP에게 잘 맞는 직업 top 10. 이제 ESTP의 특성과 딱 맞는 직업 top 10을 소개합니다. 성향, 실제 직무 특성, 성장성까지 고려해 구성했어요. 10위. 마케팅 AE 브랜드 담당자. ESTP는 사람과 트렌드 감각이 뛰어나서 SNS 콘텐츠, 기획, 협업 등 빠르게 변화하는 마케팅 직무와 잘 맞아요. 즉흥 아이디어, 커뮤니케이션 능력, 실행력, 이 세 가지가 강점이죠. 9위. 경찰 소방 직군. 위기 대응, 침착함, 순간 판단력. ESTP가 가진 모든 장점이 그대로 발휘되는 직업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냉정, 체력과 실전 감각, 빠른 판단, 특히 현장 대응 능력이 필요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8위. 스포츠 트레이너 코치. ESTP는 활동적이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걸 좋아합니다. 운동 피트니스 관련 직업은 에너지, 동기부여 능력 모두 발휘돼요. 활동량 많음, 사람을 변화시키는 성취감. 7위. 세일즈 전문가 영업, BB 포함. ESTP의 말하기 능력, 관계 형성 능력은 영업에서 최강입니다. 눈치 빠르고 상황 판단이 빨라서 협상력도 강합니다. 고객 니즈 파악, 빠른 상황 적응, 설득력. 6위. 파일럿 승무원. ESTP는 센스, 순발력, 위기 대처 능력이 실전에서 강합니다.
이 업종은 바로 이러한 특성이 강점으로 발휘되어 글로벌 환경, 규칙 절차 안에서의 빠른 판단, 사람 상대 능력. 5위. 자영업 프리랜서 비즈니스. ESTP는 스스로 일을 주도하는 게 더 잘 맞습니다. 기회 포착 능력, 실행력 때문에 창업에서도 실력이 발휘됩니다. 카페, 피트니스 촬영, 마케팅, 온라인 비즈니스 등. 4위. 건설 현장 기술직. 직접 보고 만지고 해결하는 일은 ESTP의 천성입니다. 현장 중심, 기술 습득 빠름, 문제 해결 능력, 전기 설비, 드론 측량 등 다양한 분야에 적합해요. 3위. 방송 유튜버 콘텐츠 크리에이터. 사교성, 센스, 돌발 상황 대처 능력, 말재주. ESTP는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럽고 매력적인 유형입니다. 리액션 좋음, 트렌드를 빨리 읽음. 2위. 이벤트 행사 기획 분야, 페스티벌, 공연, 전시, 행사 운영 등 현장 상황을 잘 관리해야 하는 분야에서 ESTP가 강력합니다. 대처력 빠름, 다양한 사람 상대 가능, 유연한 일정 조율 능력. 1위. 비즈니스 협상 중심 직업군. 대표적으로 사업개발 BD, 기획 영업, 매니저 코디네이터, HR 교육 기획, 프로젝트 매니저 PM. ESTP는 현장을 읽는 감각, 실행력, 설득력을 모두 갖추고 있어 협상 중심, 관계 중심 직무에서 성과가 폭발적으로 나오는 편이에요. ESTP는 태생적으로 현실 감각이 좋고 실전에서 강하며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판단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현장 중심, 사람 중심, 빠른 실행력을 필요로 하는 직업에서 가장 빛을 발하죠. 여러분이 ESTP라면 오늘 소개한 탑10 직업군을 꼭 참고해보세요. 진로 선택이나 이직에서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